혼술, 혼밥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리고 혼자 사니까 뭘 해먹기도 너무 힘들고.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육십육만 가구였다가 이제 오백만 가구가 넘었어요.
주로 라면 끓여 먹거나 도시락 같은 거 사와서 먹거나.
일 인 가구가 급증하면서 생긴 현상입니다.
밥 챙겨 먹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실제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일 인 가구일 경우엔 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늘어나 두 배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볶음밥이나 라면. 밥을 먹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 혼자서 격, 극복을 해야만 하고 스트레스가 점점 더 병리적인 현상.
곡물 거품처럼 산산조각이 나서 욕심이 날 흐려지게 해. 곡물 한 개처럼 멀리 흩어져. 집밥 너무 그리워. 가족의 마법 본가 따뜻한 집으로 내가 쉴 수 있는 곳.
전화하면 잘 지내 어머 my thing. 어머니 아버지께 할 일이 많다면 찾아가지도 못해. 에이, 잠시만 멈춰 돌아보면 놓친 것들이 너무 넘쳐버린 우린 서성거릴 뿐 절대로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진짜 집밥 먹는 느낌이에요.
친구들과 페인트 칠할 때 여긴 몰랐지 그땐 기뻤지.
엄마의 맛이야?
여자친구를 집에 초대해 함께 밥을 먹을 때 그때 느꼈지 이게 바로 내 꿈이었다는 걸. 어쩌다가 모든 게 끝나 사랑의 법칙 실수가 날 넘어지게 해. 눈 가린 것처럼 걸을 수 없어. 집밥 너무 그리워. 가족의 마법 본가 따뜻한 집으로 내가 쉴 수 있는 곳.
이게 가장 중요한
여보세요?
Yeah.
네, 엄마? 아니, 집밥 먹고 싶어서 전화했지.
가족의 마법 엄마를 보는 그 순간.
음.
알았어, 얼마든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롭지도 않고 좋은 집밥으로 챙겨 먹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혼자 먹을 때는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없고 반찬도 여러 가지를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러 명이서 먹으면은 얘가 싸온 반찬이랑 제가 싸온 반찬이랑 같이 먹을 수도 있고 혼자 먹기 힘든 음식도 같이 먹으니까 더 비용도 절약되고 그리고 더 맛있고 그래서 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 욕심을
신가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참여할 의향이 있어요.
나를 안아주는 건 가족의 손길, 다정한 눈빛, 지친 나를 안아주는 건.